예, 우리 전기차예요. 파워 좀 약하고 겨울에 미끄러져요.
차동장치가 지금 켜있는 상태인데 얼음판 그냥 무리 없이 지나갑니다. 사용 영상은 저희 많이 보셨으니까 일단 제품 설명 간단하게 드리고,
음. 내가 무, 물어볼게.
네, 키 on부터 하셔야 돼요. Key on 하시고 브레이크 밟으시고, 네, 맞습니다. 평상시에 다니실 때, 아니요, 여기서는 이 사륜으로 다니셔도 돼요.
평상시에 이런, 이런
이륜은 장점은 연비, 연비밖에 없고요.
연비잖아요.
예, 그리고 사륜, 사륜으로 다, 항상 다니시다가,
브레이크고.
네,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브레이크. 근데 이거 눌러놓고 다니셔야 돼요. 차동장치 켜고. 그래야 안전해요.
눌러놔라고?
네, 눌러놓고 여기 지금 X 표시가 안 나와 있잖아요.
예.
이 상태로 평상시에 다니고, 근데 이제, 네, 근데 이제 혹시 눈이 와서 미끄러져요.
예. 평상시에 엑스포가 안 나가야 되지. 응, 응.
뒷바퀴가. 어? 한, 한쪽 바퀴가 미끄러져서 못 나와요. 그러면은 그때 차동 락 거는 거예요.
이게 눌리다는 이야기는 바퀴가 따로 돈다는 거예요.
아니요, 차동 장치가 작동되고 있는 상태. 그리고 눌렀을 때는
자동 장치라는 게 뭐예요? 영어로 뭐예요? 영어로.
디퍼런셜.
디퍼런셜.
네.
그러면 바퀴가 평상시에 두 개 같이 도는데
네. 네.
디퍼런셜을 하면 따로 돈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코너를 돌 때 왼쪽 바퀴와 오른쪽 바퀴가 서로 그 회전수가 다르잖아요.
음. 음. 예.
그거를 이제 회전수를 조절해주는 장치가 차동 장치예요.
예.
근데 한쪽 바퀴가 미끌리는 상황이 발생하는 데는 험로 같은 데나 눈길이나 얼음판이나 이런 데가 발생되게 되면은 이게 미끄러지는 쪽으로 모든 동력이 다 가요.
음. 예.
그래서 한쪽 바퀴가 안 돌게 돼요.
음.
그럴 때 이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차동 장치를 끄는 거예요.
차를 제일 해제한다.
예, 해제하면은 두 바퀴가 동시에 돌아요.
음.
모든 동력을 골고루 똑같이 분배를 해요.
음. 음.
그래서 눈길이나 뭐 험로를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평상시 다니실 때는 항상 이제 여기 X 표시가 없는 상태로 앞뒤에 둘 다 X 표시가 없는 상태로 다니시면 됩니다.
오케이. 음. 저거, 저거, 블레이드를 내리고 올리고는 어떻게 해요?
네. 그리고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무선으로 하는 방법이랑 유선으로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 유선 스위치를 여기 딱 하고 이제 올리겠다 그러면 예, 내리겠다, 아웃, 아웃. 네. 바닥까지 쭉 내리셔도 돼요. 예, 이 방법이 있고, 그리고 얘는 무선 리모컨이에요.
응.
무선 리모컨은 지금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눌러 보시겠어요? 두 개 동시에. 네. 누르면 여기 빨간 색깔 버튼이 나와요. 나왔죠?
예, 예.
그러면 이제 페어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놓고 이제 얘가 이제 in, 네, 올라오고 아웃 내려가고.
이제 꺼보면 되고.
윈치 조금만 더 올려주시겠어요?
응?
윈치 어, 무선으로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네, 빨간 불 들어왔습니다. 조금 더 올리셔도 돼요. 네, 됐습니다. 한 이 정도만 놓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하게, 강하게 툭툭 친다 생각하시고 강하게 하시면 돼요.
하이, 하이 들어갔지?
네, 하이입니다. 근데 이런 데서는 로우 놓고 다니셔도 돼요.
하이가, 하이가,
네, 평상시 다닐 때 하이인데 오바이에서는 이런 데서, 예, 힘 필요하다 하면 로우 기어까지.
로우 안 들어갔네?
어디요?
이제, 야, 이제 들어갔네.
로우. 네, 로우. <laughs> 야, 벌써 차폭 감까지 다 익히셨어요. 전용 차고입니다. <laughs> 사이드 당기고 파킹 놓으셔야죠. 파킹. 브레이크 밟고 파킹. 쭉. 네, 파킹. 그리고 후방 카메라 되는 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R로 보세요. R.
알?
네, 후진, 후진. 그러면 후방 카메라 나오죠.
응.
파킹.
파킹. 근데 풀어가 여기 보관해야 돼.
네, 보관해야죠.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자동과 수동 뺄 때는 빼는 속도가 빨리 빼기 위해서 이렇게 수동 모드로 바꿀 수 있어요.
응.
그럼 툭 풀렸잖아요. 음. 이 상태로 해서 조금 느슨하게 좀 당기면은 느슨하게 나와요. 그리고 다시 전동 모드로 걸어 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거 후크 저희가 슬링 벨트에다가 걸어 놨어요.
응.
예, 이거는 눈삽을 이제 보관하실 거니까 핀 두 개를 풀으면은 돼요. 이렇게 발로 살짝 좀을 잡아놓고 계속 살짝 흔들면서 뚝 빼면 하나 빠지고요.
응.
또 반대편 가서 또 살짝 흔들면서 뚝 하면 빠져요. 그리고 이게 내려놓고 핀 안 잃어버리게 여기다 꼽아놓거나 여기다 다시 꼽아놓으면은 더 좋겠죠?
핀을 잊어먹지 않도록 꼽아, 꼽아놔야지.
해서 좀 들어주시겠어요?
그리고 지금 와이어 덜렁덜렁거리잖아요.
집어넣어야지.
네, 집어넣어야죠.
아니, 시동 걸어야 돼요?
이 정도 조금 집어넣는 거는 시동 안 걸고 해도, 해도 돼요. 키 on만 해놓고.
키 on을 해야 돼요?
네, 키 on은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움직여요. 손을 여기다 놓으시면 안 돼요. 여기 끼, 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그 손잡이거든요.
응.
이 빨간색 부분을 항상 잡고 그다음에 넣는 거예요. 여기 완충 고무가 데일 때에서 한 번 더 살짝 이렇게 딱 해놓고 끊어놓는 거예요.
응. 아니, 시동 키, 키, 키 on을 해야 이게 동작하네.
키 on은 해야 돼요. 네, 작동합니다.
추가 차량?
네, 추가 차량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쪽에 차량 번호가 있거든요. 제가 스캔해 드릴게요. 그리고 페달 브레이크를 밟아 페어링을 시작합니다. 브레이크 밟으십시오. 네, 매칭 성공 축하드립니다. 차량 사용을 시작합니다. 눌러주시고요. 이 기능이 이제 가장 좋은 기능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키가 만약에 두고 오셨잖아요. 저 아래다 키 두고 오셨잖아요.
응.
핸드폰만 들고 오셨어요. 아, 차 갖고 또 내려가면 귀찮잖아요.
응.
그때 이 전원 버튼 있죠. 한번 꾹 눌러보세요. 누르고 계세요. 꾹. 기온 되죠? 이 상태로 시동 버튼 눌러주세요.
음, 누르면 되네.
네, 눌러보세요. 누르고 시동 걸릴 때까지 누르고 있으세요. 네, 누르고 있고 이제 시동 끌 거다 그러면은 전원 끄기를 눌러주세요. 길게 길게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시동 꺼, 꺼지는 겁니다. 그리고 키가 없어도 우리는 이 핸드폰만 있으면은 스마트 키처럼 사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어요.
응. 음.
네, 여기서 이제 주행 설정을 누르시면은 이제 속도 단위가 아까 마일로 표시됐었잖아요.
음. 음.
이제 우리나라는 킬로미터 몇 킬로미터 쓰니까 미터 단위로 바꿔줘야 돼요.
여기 밑에, 밑에, 밑에 메타가 있죠?
네, 속도계도 있죠. 일단 미터로 바꿔드리고요. 그리고, 그리고 안전 설정 들어가시면은 이게 에스오에스 비상연락이라고 저희들이 되게 안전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일단 차동기어가 있어서 안전하지만 혹시라도 이제 운전하다가 내가 실수로 전복되거나 그럴 가능성도 있잖아요.
음. 전복됐을 때. 음.
어떻게 골짜기로 빠질 수도 있고, 차의 이상을 감지하면은 두 분께 연락처를 두 분까지 추가할 수 있거든요.
음.
추가한 두 분께 이렇게 등록을 해놓으면은 전복이 되거나 사고가 발생되거나 차량이 달리다가 갑자기 사고가 발생해서 멈췄을 때, 그럴 때 이제 날아가요.
추가. 음.
차량 주행 안전 알림 이거 다 켜놓으시고요. 그리고 계기판에 표시되는 거죠. 이제 기름 내가 주유하고서부터 몇 킬로미터 더 탈 수 있다.
음.
그리고 지금 트립은 일 점 이 킬로미터 탔고요. 제가 테스트한다고 조금 탔어요.
음.
예. 그리고 지금 전압 계기판에 지금 십사 점 오 볼트 전압 표시되고요.
음.
그리고 토탈 총 키로수 이 점 삼 킬로미터, 총 키로수 이 점 삼 킬로미터 탄 거라고 표시되는 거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표시죠.
음. 청키로수. 음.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려 있어요.
음.
사이드 브레이크 표시고, 이 오른쪽에 냉각수 온도입니다.
예.
네, 냉각수 온도고 왼쪽은 알피엠, 그리고 속도 킬로미터로 표시되고요.
알피엠. 음.
달리시면은 이제 킬로미터 아워로 속도 표시가 될 거예요.
음.
그럼,
기름, 기름 표시예요. 이, 풀.
음.
쭉 기름 지금 만땅 채워놓고 온 거예요.
풀로 찼네.
네.
타고 내려갑시다. 타고.
네. 어. 어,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이렇게 내리막길에서는 로우 놓고 엔진 브레이크로 다니셔도 괜찮아요.
그렇지.
네. 브레이크. 네. 저희 지금 아미골 캠핑장에 저희 유티 식스를 지금 납품하고 왔고 설명을 다 드렸고요. 여기 너무 좋아요. 지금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뭐 반딧불도 나오고 여름에 반딧불도 나오, 나오죠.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공기 너무 좋고요. 이 캠핑장 소개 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죠. <laughs> 충성!
그래서 <laughs>
야생초 마을 아미골입니다. 우리는 전체 부지가 만평 정도 되고요.
와.
대부분은 자연 그대로 있습니다. 산도 있고 연못도 있고, 이제 사이트, 사이트는 비교적 작아요. 내 혼자서 우리 집사람 둘이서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사이트는 열 개가 있습니다. 저 카라반 한 개가 있고, 본관에는 이 층에 원룸형 펜션 방이 다섯 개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일 층에는 우리 부부가 살고 또 약, 약초 전시장이 있습니다.
와. 여기서 일 층에 그럼 주거를 하고 계시면은 요 주변 사이트라든가 이 층 펜션 손님이라든가 관리하시는데 엄청 수월하시겠어요?
예, 제가 본래 그 통신기술자인데 이런 것도 토목, 건축, 뭐 전기, 배관 이런 것도 직접 할 수 있거든요.
와.
그 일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뭐 문제가 있으면 즉시 바로 제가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 불편함이 없도록 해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여름에는 저기 그, 그 계곡은 아니지만은 계곡처럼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그 풀이 있어요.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물놀이장이에요?
물놀이장.
아.
그래 물이, 예, 지하수로 하기 때문에 물이 아주 깨끗해요.
아, 물 엄청 시원하겠네요, 이거. 네.
예.
야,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로.
그 물놀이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저 연못에서 스케이트도 탈 수 있어요.
네.
저쪽 연못이 큰, 큰 게거든요.
와.
그래서 무엇보다는 저 뒷산에 자연 숲이 있어요. 트레일이 있어가지고 산책할 수도 있고, 그 야생초 학습도 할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저쪽 연못에는 또 고기들이 많이 살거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자 우리가 한국의 전통 식물들을 보존하는 관광농원이에요.
네.
그래서 나무들이 꽤 많습니다.
아. 예, 어쩐지 너무 많아요.
그 약초, 약초라든지 약이 되는 나무들이 아주 좀 많은 편입니다.
<laughs> 예.
그 화장실하고 그 샤워장도 최근에 리노베이션을 했어요.
야, 다 구비되어 있네요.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요. 너무 좋습니다.
예, 우리 전기차예요.
네, 있으신데도 저희 거 구매하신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파, 파워 좀 약하고 겨울에 그 미끄러져요.
그렇죠.
그래서
후륜 구동이고 사륜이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아- 아이들이 체험하려면 그 이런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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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T, 유티 식스.
네, 산길도 가고. 유티식스입니다. 네.
아우, 파워 좋아가지고 그 내가 타, 타고 싶은 거 샀, 샀어요. 내가 본래 그 이 오토바이 큰 거 있잖아요.
<laughs> 할리요?
어, 할리 데이비슨 이런 걸 사고 싶었는데 우리 마누라가 질책을 해요.
아, 어찌. 아,
그래서 못 샀거든.
네. 일단 저희 유티 식스 캠핑장에서 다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연천에 지금 아미골 캠핑장인데 너무 좋아요. 한번 연락 주시고 오셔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관련해서 에이에스라든가 뭐 그런 고장이 났거나 그러면 저희한테 언제든 연락 주셔서 저희가 바로바로
잘 쓰겠습니다. 사후 관리 잘 부탁합니다.
<laughs> 아유, 당연한 말씀입니다.
<laughs> 이 차가 마음에 드네요.
<laughs>
내가 가고 싶던 차, 차인데 아주 재밌게 쓸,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laughs>
네, 납품 잘 했고요. 예, 고객님도 너무 만족하시고 저도 진짜 여기서 너무 힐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세그웨이 제품도 시승 가능하죠, 사장님? <laughs> 아, 예, 그쵸.
내가 운전해야 되고, 이제 그 아이들은 태워, 태워주고.
옆에서, 네, 네, 옆에서 타보실 수 있는 기회도 가지실 수 있고요. 다목적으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경기 북부총판 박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laughs>